지금 이 자리 정말 강력한 반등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마지막 지지라인 위에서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이곳은 일목구름의 span two 라인이 직선주로로 길게 뻗은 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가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요 채널, 현재 이 구간이 채널선과도 굉장히 근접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더더욱 지지가 작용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 자리가 지켜진다면은 이더리움 또 한 번의 반등이 등장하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지막 남은 한 발, 이 기회를 붙잡고 싶으시다면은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덕스트릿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오늘 날짜 구월 십팔일 이더리움 반등 전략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작 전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일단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거 누르는데 삼 초밖에 걸리지 않으니 딱 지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대로 금리 인하는 승인됐고 저희가 기대했던 빅 컷은 아니었지만 앞으로 두 번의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발언들 역시도 함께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가 발표된 것 치고는 이더리움의 상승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게 나와줬죠. 물론 저희는 긴급 소통방 통해서 이에 대한 상승분에 대한 수익은 챙길 수 있었지만 여전히 저희가 기대했던 만큼의 상승을 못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아쉬움이 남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그렇다고 해서 상승이 완전히 끝났냐? 그건 아닙니다. 아직 이더리움에게는 마지막 한 발이 남아있고 현재 차트에서는 이에 대한 강력한 시그널 두 가지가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 그에 대한 첫 번째 근거는 바로 일목구름인데요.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더리움 열두 시간 봉 기준으로 지금 이더리움이 움직이고 있는 가격 하단에 일목구름표의 span two 라인이 직선주로로 길게 뻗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길게 뻗어 있는 자리에서 어떠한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 그랬죠? 지지나 저항이 강력하게 일어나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죠. 게다가 뿐만 아니라 이 자리는 구름대 역시도 두텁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더 강력한 지지나 저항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따라서 지금 이더리움이 이 자리에서 단기적인 하락세가 이어진다고 한들 결국에는 이 span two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딱 이 구간만 지켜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본장이 다시 오픈이 되었을 때 이 자리에서 힘차게 발돋움을 시작해서 다시 한번 더 상승 흐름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대한 근거들이 현재 열두 시간 봉에서만 보여지고 있느냐? 아닙니다. 현재 이더리움 한 시간 봉 같이 함께 살펴보시면은 한 시간 봉 역시도 span two 라인이 직선주로로 길게 뻗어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 따라서 이더리움이 여기서 하락한다고 한들 이 span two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일으켜줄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span two 라인의 강력한 지지는 이전 차트를 보기만 해도 여러분들께서 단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잠시 이전 차트로 저희가 넘어가서 이때 과거의 이더리움 차트 함께 확인해 보시면 이때 당시에도 이더리움은 구름대는 굉장히 얇았지만 span two 라인 자체가 길게 직선주로로 뻗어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런 자리에서 어떻다?
일 차적으로 지지받아서 상승하고 다시 한번 반락했지만 또 한번 지지받고 대상승 흐름 일으킬 수 있었다. 그만큼 직선주로로 길게 뻗어있는 자리에서는 지지나 저항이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우리에게는 한 발의 총알이 더 남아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다시 커플링 흐름을 되찾은 건 알고 있는데 이러한 현상이 과연 이더리움에서만 발견이 됐을까요? 아닙니다. 현재 이 동일한 현상이 비트코인에서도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차트 함께 확인해 보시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차트는 비트코인 날봉 차트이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정말 다행스럽게도 일목구름표의 구름대가 꼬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구름대 위로 올라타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고, 이 역시도 어떻게 형성되어 있다? span two 라인이 직선주로로 길게 뻗어서 형성이 되어 있다. 따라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그에 대한 영향을 이더리움이 가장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데, 비트코인 역시도 결국에는 이 자리가 지켜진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하락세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또한 여기서 강력한 반등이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역시도 한 차례 더 큰 상승을 도전해볼 만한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두 번째 근거로 넘어와서 이 두 번째 근거는 바로 채널입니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앞으로 이어지는 이더리움의 방향성과 지지저항 구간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이 유효한 채널들을 발견하는 것도 매매에 정말 큰 도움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물론 나만의 기준으로 이러한 채널들을 형성해내는 것도 너무 중요하긴 하지만 나만의 기준으로 채널을 만들었을 때는 애매하게 그 채널선과 맞지 않는다든지 혹은 너무 손쉽게 뚫리거나 무너진다든지 이러한 매매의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 그에 대한 기준은 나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채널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기준을 가져야 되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준을 가지고 저희가 채널을 만들어내야 이러한 매매의 오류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유효한 기준들을 가지고 채널을 하나 형성해 보면은 이더리움이 쭉 대상승을 일으키다가 처음으로 최고가 부근에 다다랐을 때 이때 당시에 찍혔던 고점, 그리고 이더리움이 갱신했던 신고점, 마지막으로 신고점을 달성하고 쭉 하락하다가 반등하기 시작했던 저점을 딱 이어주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런 상승 채널이 하나 형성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채널 확대해서 가까이 보시면은 이더리움이 이 채널 안에서 정말 많은 영향들을 받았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이더리움이 신고점을 달성하고 쭉 하락했다가 반등을 했던 당시에 단기적인 상승이 일어났던 부분에서 딱 어디서 저항받았다? 이 채널선에서 저항받았다. 그리고 나서 이후에 다시 하락세가 이어질 당시에도 one-way로 가격이 그냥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채널선들을 기준으로 지지와 저항들을 받아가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뭐다? 지금 현재 이 채널 자체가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는 채널이라고 볼 수 있고, 앞으로도 이더리움의 흐름은 이 채널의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현 시점 넘어와서 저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특히나 지금 같은 구간에서도 현재 네 시간 봉 기준 span A 라인과 채널선이 맞물려 있는 부분에서 계속해서 저항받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러한 저항들을 미리 체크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 현 자리에서 엉뚱한 포지션에 들어가는 매매의 오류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앞으로도 이더리움이 만약 여기를 뚫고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좀 상승을 이뤄낼 수 있는지, 만약 뚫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그 하락이 이뤄질지, 한마디로 반등 지점이 어딜지도 예측해 볼 수 있고, 최종적으로 어떤 구간을 넘어서지 않아야 이더리움의 지금 흐름이 지켜질 수 있는지도 판단을 할 수 있게 되겠죠. 따라서 이러한 채널들을 찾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세인님이 그리는 그대로 따라 그렸는데 설정값이 달라서 그런지 저는 세인님 채널과 모양이 조금 달라요 하시는 분들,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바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트레이딩뷰에 복사 붙여넣기해서 적용할 수 있는 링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이 채널 링크가 필요하다라고 그냥 딱 채널 링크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면서, 대신에 이것은 저희 구독자 한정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하지 않으셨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간 이로 인해서 저희는 어떤 흐름이 다가오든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기준선들이 생겼고, 이제 이에 따른 전략들만 착실하게 잘 준비를 해놓는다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수익을 챙겨 나올 수 있는 비밀 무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따른 전략 역시도 함께 소개를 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상승 전략부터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들 메모장 키시고 꼼꼼하게 받아 적으시면서 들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이더리움 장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요 span A 라인, 여기 추세선이 겹쳐있는 것도 보이시죠? 이 부근이 사천육백십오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전 고점 부근, 이 부근이 사천칠백육십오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 상태로 저항받아서 다시 한 번 더 단기적인 하락세가 등장하고 그대로 이러한 지지 구간들이 무너져 내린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방금 준비했던 상승 관점은 바로 폐기하고 그에 따른 리스크 관리를 위한 반등 전략 역시 준비를 해둬야 되는데요. 자, 따라서 이더리움 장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가 요 네 시간 봉의 span 이 라인, 이 부근인 사천오백칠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 목표가는 전 고점 부근, 이 부근인 사천육백삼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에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들어가 줘야 된다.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하단 매물대 구간, 이 구간이 사천사백십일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마지막 매물대 구간, 이 구간이 사천삼백이십 달러 부근에서 역시 지지 확인해주시고 삼 차 진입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추가 매수가가 체결되면 이에 맞춰서 목표가를 새롭게 변경해 줘야 되는데 이 변경된 목표가 역시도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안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셔야 될 주요 경제 지표들의 발표 역시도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고 그에 따른 전망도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차트 상황 브리핑 드리면서 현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함께 공유드리면서 저희가 영상에서는 전부 다 다룰 수 없는 이더리움의 전략들 소통방 통해서는 전부 다 꾸준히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고 있는데요. 자, 따라서 나는 그동안 혼자 매매하는 게 너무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 이러한 정보도 함께 받아가시면서 추가적인 관점도 나도 한번 공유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니까 고민은 수익만 놓칠 뿐 빠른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 다시 한번 더 복귀해보자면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이 기대만큼은 되지 않지만 아직 이 상승 추세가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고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와 채널의 구조 덕분에 반등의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지금 일목구름표의 스팬 투 라인과 이 채널선들이 겹치는 구간이 지지 역할을 확실하게 해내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현재 마지막 반등 타이밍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따라서 오늘 저희가 함께 준비한 전략들 다시 한번 더 꼼꼼히 체크해 주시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준선들 확실하게 이해해 주시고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혹시 내가 지금 이더리움 또는 완전히 다른 코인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평단가가 어떻게 되시나요? 진짜 솔직하게 그냥 대답 한번 해주세요. 만약 그 평단으로 몰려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러한 장에서는 수익 내기 거의 불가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없느냐? 아닙니다. 방법은 딱 있습니다. 지금 저한테 평단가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그 평단가와 코인 이름 함께 확인하고 직접 무료로 일 대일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더리움을 기준으로 현재 시장 구조적으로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타점 가져가지 않으시면은 특히나 잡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버텨도 회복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건데 이 사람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못 내는 가장 큰 이유는 딱 하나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기 평단가가 어디인지 그 자리가 왜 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물리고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내가 들어간 자리가 지지라인의 위인지 아니면 세력이 털고 나간 자리인지 이러한 기준도 없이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반등이 와도 내 계좌는 회복이 안 돼요. 하지만 제 전략만큼은 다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어딘지만 알면은 그 자리에서 무엇을 대처해야 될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릴 수 있고, 따라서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의 평단가 지금 당장 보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아무런 근거 없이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이러한 고민 함께 나누고 제 타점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그분들께서는 전부 다 수익권 진입하셨고요. 결국에는 기준이 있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여 방법 어렵지 않죠? 지금 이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두 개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창으로 화면이 바로 전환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와 함께 평단 상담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신청이 완료되시고요. 피씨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구글 폼으로 연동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인증 코드란에 홈런 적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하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들 무료 십 분 투자 상담과 함께 기타란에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단 문항까지 작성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가 되고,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구글 폼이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구글 폼 상담 배너에 제 휴대폰 번호 따로 기재해 두었습니다. 이 휴대폰 번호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홈런 두 글자와 함께 평단 상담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일 대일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늦지 않게 빠르게 탈출하기 위해서는 두 번 고민 마시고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고 오늘 제 영상이 큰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